어디 갔지? 근처에 있었는데? 이 근처일 텐데. 어?
뭐야, 무기가 뭐 저래? 잠깐만! 잠깐만, 일단 다른 애들이 살았나 죽었나? 리킹 죽었어. 리킹부터 살려. 아, 안 돼! 감옥 3명! 여기다. 나 혼자 살아남은 거야, 지금? 그렇게 될 순 없지.
뭐야?
리킹아!
어? 일대야, 빨리 구해줘.
바로 바로 나와야 돼, 알았지? 너한테 지금 갖고 있는 거 있어, 없어?
알겠어. 없어. 아, 뭐야?
일단 피, 일단 피, 일단 피, 일단 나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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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뉘어.
없어, 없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좀 이따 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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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마틴! 마틴! 분명히 살인마 목소리 같이 들렸어.
감옥 안에서 평생 똑똑해. 아이고. 르르르르르 MILD MRLD
마틴.
조용해. 미안해. 많이 늦었지?
괜찮아.
미안해. 진짜 미안해. 가자. 마틴, 많이 늦었지? 가자.
미안해.
자, 내려가.
고마워, 정말.
애들 살리러 가자, 일단.
알겠어.
일단 근데 따로 따로 다녀야 돼, 알았지?
알겠어.
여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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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회복 포션, 회복 포션 두 개, 회복 포션 두 개.
고마워.
내가 하나만 가져갈게.
꼭 살아남아.
오케이.
살아남아.
오케이. 왜 그래?
마일드상, 이제 도망쳐야 돼요.
어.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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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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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차 사다리 밟고 올라와.
뭐야, 뭐야? 아, 자동차.
자동차 사다리 밟고.
알겠어, 알겠어요.
잠깐만. 어머나 세상에!
뭐야?
어머나 세상에.
돌을 부수고 레버. 레버 있어?
아!
아, 레버가 없다.
그럼 여기가 마지막 발전기야.
저거만 하면 되는데 레버가.
아, 그리고 조합해야지, 조합해야지, 조합해야지. 일로, 일로, 안으로 들어와, 일단 안으로 들어와.
아, 맞다.
뭐뭐 갖고 있어? 나한테 다 줘봐.
아까 다 드렸는데요?
가문 열쇠는 필요 없어. 나도 있어.
아.
그러면 지금 알고 있는 비밀번호 알죠? 나는 지금 비밀번호 네 번째 자리랑 그리고 비밀번호 다섯 번째 자리를 내가 알고 있어.
저는 아까 여섯 번째랑 아까 그 진짜 두고 온 거 같은데? 진짠가? 진짜 두고 온 거 같아.
그럼 일단 여섯 번째는 1이라는 거네.
네. 저 아까 어디 건지 다 기억하거든요. 지금 거기 가다가 분명 살인자한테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여섯 번째에서 1이라고 돼 있었던 걸 너가 받았다라는 거지, 확실히.
아, 1이 아니었고 그냥 문제로 헌터님이 우승한 횟수라고 지금 문제가 왔어요.
원피스만 한 번, 배틀그라운드 한 번 없고, 꼬리잡기도 한 번 있다.
어?
그럼 2네?
2다.
인가?
그러면 문어다리 10개, 오징어다리 10개, 아니 오징어다리 8개, 그다음
오징어 다리 10개.
메이데이, 메이데이.
오징어다리 10개, 문어다리 10개, 쭈꾸미 6개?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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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쭈꾸미 8,
문어다리 8개.
그쪽 말고, 그쪽 말고, 그쪽 말고.
문어다리 8개, 쭈꾸미 다리 몇 개?
자동차 타고 여기 정글 타세요.
쭈꾸미 다리 8개?
10개?
정글, 정글, 정글.
8개. 아마? 알겠습니다.
일단 상공아 너가 말했던데 거기 못 먹었었던데 거기로 가자 일단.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여기.
야, 마틴이 이겼어.
기다려봐.
아니다.
살인마가 여기 주변에 있어. 조심해.
어머 세상에.
뭐?
얘들아 조심해. 살인마가 여기 주변에 있어.
어머 세상.
피 없는 사람, 피 없는 사람, 피 없는 사람.
살인마가?
피 아예 없는 사람.
회복 포션 나 많이 있어.
나도 있어.
야, 일단 상공아 너가 앞장서 가자. 야, 만약에 살인자를 만났다 그러면은 사방팔방 알았지?
알겠어.
알겠어.
자, 우리 한 곳에 만날 곳을 좀 정해놔야 돼.
가자. 우리가 만약에 나중에 조합을 해야 된다 그러면 마틴 감옥으로 모인다. 오케이?
알겠어.
어딘지 몰라.
나도.
마틴 감옥 저기 물통 위에야.
살인마 만나면 어떡하라고?
아, 으아!
아우.
네, 안녕하세요. 살인마를 만나면 어떡하라고요?
그냥 조심스럽게 간다.
그렇지?
예.
오구오구 잘했죠, 잘했죠. 그래서 딴 애들 어디 갔어?
지금 상곰이 감옥으로 갔어요. 그쪽에 뭘 두고 왔다고 해가지고요.
알았어. 알았어.
예.
아침 보이네?
뭐야,
마지막 레버만 찾으면 돼. 마지막 레버.
마지막 레버?
농장 쪽에 내가 다 털어왔어.
일단 나 찾아볼게.
레버부터. 일단 내가 상곰이 쪽 그 감옥으로 내가 그 살인마 유인했으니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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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알겠어.
레버부터 찾아, 레버부터.
알겠어.
하! 마사카! 나는 집히는 곳이 하나 있어서 갔다 올 테니까 너희들 찾고 있어!
르르르르. 어? 손전등 누구야? 누가 손전등 떴는데? MIL이네? 아, 걸렸다. 어디 갔지? 근처에 있었는데? 이 근처일 텐데. 어? 어디서 돼지 소리가 나는데? 근처인가? 어디 있을까? 저기로 가보.
무슨 일이야?
<laughs>
왜 그래?
뭐야? 알겠어,
말드님 왜 그래?
나인 거 들켰어?
아, 당연하지. 이쪽이 탈출구야.
아, 그러네. 가자. 어? 간다. 얘 갈 때 어머 세상에서 넘어가야 돼. 어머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어머 세상에.
그렇지. 혼신을 다, 혼신의 힘을 다해서 하라고.
이거였어?
어머나 혼돈이.
아, 야, 연속 점프를 하라니까.
어머나 세상에.
아, 이게
뒤에 살인마 오잖아.
상자 소리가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이쪽이야. 이쪽 건물 안에 있어.
어디가? 어디가?
살인마다.
어?
살인마 오고 있어. 조심해. 산지가 오고 있어.
있을 거라 생각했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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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있어.
아니 저 나쁜.
아, 정말 너네 추악하구나. 결국에 동료까지 팔아먹니?
못 올 거야. 안 돼!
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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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이젠 날 우습게 하나 보구나, 너네들.
갔어 갔어
갔어? 확실해.
갔어.
가자. 어머 세상에 알지?
어머 세상에. 알겠어. 어머 세상에.
됐어? 어머 총각! 됐어.
생존자가 더 왔어. 빨리 올라와.
나.
됐어.
됐어. 드디어.
얻은 거 여기 있어. 여기서 얻을 수 있어. 세 번째 비밀번호.
어머나 세상에.
헌터의 마이크는 사자후다. 4, 4, 4, 4.
비번호 힌트는?
잠깐만, 내가 지금 3번, 4번, 5번, 6번은 2. 그럼 1번, 2번은 어디 있어? 누구한테 있어?
나한테는 없어.
저한테도 없는데요? 아까 제가 찾으러 갔는데도 없었어요. 이거 저한테 주신 건가 이거?
그럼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게 지금 하나는 없더라도 하나는 있어야 되잖아, 누군가에게. 이제 우리도 이속이 빨라진단 말이야.
배신자를.
그 전에 빨리 상고마 그거부터 너가 말했던 그거부터 빨리 찾아야 돼. 빨리 가자 일단.
아, 나 어딘지 다 기억이 안 나.
기다려봐, 기다려봐. 너 혹시 비밀번호 힌트 있어? 리킹아?
없어, 없어.
어머 세상에.
일단 빨리 가자. 일단 빨리 가야 돼. 일단 상고마 진짜 너밖에 믿을 사람이 없어.
빨리 가자.
진짜 빨리 가자.
일단 내가 기억나는 대로 다 가보고 있는데 안 맞을 것 같아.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 어쩔 수 없어. 일단 가자. 일단 지금 모두가 다 생존자니까 일단 빨리 가자. 여기다.
맞아. 이쪽은 닫혀 있었어.
돌을 깨고 레버 한 개. 뭐야, 여기 발전기는 가동 안 된 거야?
그런 거 같은데.
레버가 하나 더 있어야 된다는 얘기네. 말드님 이거 모른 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알면서. 저 진짜 전혀 하나도 몰라요. 진짜 농담이 아니라. 알면은 지금 좀 벌써 탈출했어요. 근데 진짜 몰라요 저. 레버, 레버, 레버. 아, 그 전에 발전기부터.
제발.
됐어. 여기다 넣는 걸 거야. 이거를
레버.
기다려봐.
레버가 있어.
30일. 그리고 여기다 넣는 거야.
상검님 레버 있는데?
일단 레버 줘, 레버 줘. 일단 가자. 일단 가, 농장 쪽으로. 돌을 깨고 레버 하나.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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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4번. 말대 나이는? 말대 나이 18살. 18. 가자.
어?
생존자 다 모아. 생존자 다 모아.
리킹님, 리킹님. 리킹님 어디 있는지 알 것 같은데? 어디 있는지.
어디. 우리 일단 우리 셋이 같이 다녀. 셋이 같이 다녀. 이쪽이야.
말디님, 말디님.
왜?
이쪽 주변에 살인마 있어요.
일단은 우리 모이기로 했었던 데 있잖아. 그쪽에 있으면 애들 올 거야. 가자.
네네네. 리킹님 살렸어요?
죽었어?
죽은 것 같은데?
내가 살리고 올 테니까 너희들 가 있어.
네네네네.
오케이.
우리 집합했던 데 알지? 따라와.
오케이, 오케이.
리킹 구했어. 리킹 뭐야?
리킹님 어디 있어요?
리킹 구했어. 가보자. 일단 가보자. 일단 불 끄고.
제발 리킹님.
만약에 야 얘들 일로 와봐. 만약에 우리 셋이 일단 하고 있어. 만약에 살인자가 저기 탈출구에 있다. 그러면 일단 최대한 다 흩어져. 그 다음에
저기.
다시 원래 모였던 데 알지? 거기가 탈출구랑 가까워.
알겠습니다.
가자. 살인마 있어. 살인마 있어. 가자. 아니네. 야, 자, 비밀번호 알려줄게. 자, 비밀번호 알려줄게. 자, 잠깐만.
네.
비밀번호가, 잠깐만. 일단 찍는 거야. 31, 30, 4, 26, 18, 2. 오케이? 가자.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31, 30, 4, 26, 18, 2.
2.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야!
아! 다시 돌아와서, 다시 돌아와서. 다시. 나만 가면 되는 건가? 누구야? 나만 가면 되지. 오케이. 자, 31, 30, 그 다음에, 4, 26, 18, 2.
말디님 어디 계시?
딱!
이쪽에 계시?
몇 명이야? 됐어! 탈출이다! 가자!
아, 감옥용 열쇠, 회복 포션?
전원 생존! New 컨텐츠 이스케이프 탈출하라! 전원 생존!
Oh my 깜짝이야, 씨.
어이, 진짜. <laughs> 어.
아, 고생했습니다.
아, 힘들었어.
고생했습니다. 와.
아, 힘들었다.
후! 자, 여러분들 그러면 낫은 집어넣어주세요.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번 컨텐츠 때 또 여러분들의 안방, 거실, 화장실, 각종 어느 곳이든 노크 두 번을 하면
이거 있어.
마일드 TV입니다. 다음번에 만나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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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놀자!
아!
도망쳐!